넘어갑니다. 에스라가 우리가 아는 것 같은데 잘 몰라요. 에스라는 아는 것 같은데 잘 몰라요. 에스라는 1차 귀환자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포로 시대의 역사가 정확히 정리가 안 되면, 이게 요시야 이후의 사건이 정확히 정리가 안 되면 바벨론으로 포로자로 잡혀갔다는 사실이 희미해요. 목사님들도 잘 희미하게 있어요. 근데 철저하게 멸망당하고 북이스라엘 나라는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10지파가 없어져 버려요. 사실은 10지파가 없어져요. 그리고 세 지파 남아요. 유다지파, 베냐민 지파, 또 하나 어디죠? 레위 지파. 이 세 지파가 남아서 유다 왕국을 이루고 있는데 이 세 지파도 시드기야 왕 때 완전히 멸망당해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 잡혀가서 70년간 있게 되는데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거기서 이스라엘 12지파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요. 왜냐하면 앗수르는 앗수르 사람들을 데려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땅에서 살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다가 앗수르 땅에서 살게 했어요. 그래서 서로 혼혈 정책을 폈어요. 그러니까 누가 누군지 몰라요. 그리고 그 혈통이 혼혈됐기 때문에 유다, 베냐민, 레위 지파 사람들, 이 사람들을 받아들여주지 않죠. 근데 사실은 나중에 보면요, 유다, 베냐민 사람들 다 혼혈돼요. 디아스포라들 전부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서. 근데 자기들은 괜찮대. 이것도 역사의 아이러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중에 돌아오는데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불리면서 굉장히 그 천대를 받게 되죠. 에스라가 에스라 때 귀환을 합니다. 이게 에스라서를 보세요. 1장에서 6장까지 1차 귀환이에요. 7장부터 10장까지는 2차 귀환이에요. 이 에스라서를 우리는 이걸 사실은 에스라 1서, 2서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1차 귀환과 2차 귀환의 역사가 78년이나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느헤미야는 3차 귀환인데 이때는 2차 귀환과 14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왕이 달라, 왕이. 에스라 1장에는 바사왕 고레스 원년 이렇게 나오죠. 7장에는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이 있을 때 이렇게 나와요. 왕이 달라, 왕이. 2차 귀환이 7장부터 10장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언제 귀환하냐? 고레스 왕 원년에 BC 536년.
네, 귀환을 합니다. 지도자는 스룹바벨, 또 세스바살이라고 나와요. 세스바살 보면은 1장 11절에 보니까 1장 7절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 그 그릇들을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예루살렘으로 갈 때 세스바살이 가지고 갔더라. 이 세스바살이 누구냐? 스룹바벨이에요. 세스바살은 페르시아예요. 스룹바벨의 페르시아 이름 세스바살. 그런데 이 세스바살을 누구라고 해요? 유다 총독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독립한 게 아니야. 독립한 게 아니야. 이때 고레스 왕 때에 유다로 귀환을 했는데 독립한 게 아니에요. 그냥 페르시아의 식민지고 속국이야. 근데 페르시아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너희들 고향으로 가라 한 거예요. 경상도 사람은 경상도로 가고 전라도 사람은 전라도로 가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 중에서 한 5만 명 정도가 페르시아에서 유다로 옵니다. 와가지고 성전을 건축을 해요. 1차 귀환. 스룹바벨이 성전 건축을 BC 537년에 시작을 해요. 그리고 1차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단이 쭉 나와요. 이 명단 읽다 보면 다 잊어버려요. 앞에 내용. 무슨 내용인지 몰라요. 그래서 명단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이 명단은 간략하게 줄여놨어요. 막 명단도 많이 나오고 숫자도 엄청 나와요. 근데 숫자 명단 이거 다 읽다 보면 앞에 내용 다 잊어버려요. 무슨 내용인지 몰라요. 그래서 1차 스룹바벨 인구조사 명단, 바로스 자손 2172명, 스바댜 자손이 372명, 아라 자손이 170명, 그리고 아스갓 아도니만 쭉 해서 총 합계만 냈어요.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 그 외 남종과 중에 7,337명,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 합쳐서 약 5만 명, 4만 9천 몇 명 돼요. 5만 명 정도가 귀환을 해요. 근데 그럼 페르시아라고 하는 그런 나라에 유대인들이 얼마나 있었느냐? 약 200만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70년 동안 200만 정도가 살았어요. 그 중에서 5만 명 들어온 거예요. 5만 명? 195만 명은 여전히 페르시아에 살고 있어요. 이 이야기가 에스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가. 성전 건축을 시작했어요. 536년에 재건을 시작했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도 성전 같이 짓자. 그러니까 사장 사로잡힌 자의 자손이 성전을 건축한 다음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하나님을 찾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와 족장들이 이르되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하면서 성전 건축을 같이 하는 것을 거절하죠. 그때부터 그 땅 백성이 성전 건축을 방해했는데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하다 그 계획을 막았으며, 여기 중요한 데 나왔어요. 에스라가 안 읽어지는 이유. 에스라 잘 안 읽어져요. 읽어지세요?
읽어지지 뭐 까만 것은 글씨고 하얀 것은 종이니까 읽으면 있겠는데 내용이 이해가 안 돼. 왜 이해가? 요것 때문에 이해가 안 돼요. 요 부분 때문에. 자, 보세요. 박스 쳐놓은 부분이죠. 박스 쳐놓은 부분. 이걸 건너뛰어야 돼요. 그래서 3장 5절 고레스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그 계약을 막았으며 이에 성전 공사가 다리오 2년까지 중단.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보셨죠? 예. 고레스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그 계약을 막았으며 이에 성전 공사가 다리오 2년까지 중단되니라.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럼 중간에 있는 건 뭐냐? 이건 삽입이에요. 왜냐하면 7절 아닥사스다 때에 나오잖아요. 이 아닥사스다가 어디 나오냐면 7장에서 나와요. 7장. 7장에 보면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이 있을 때 에스라라는 자가 있는데 나오죠. 이 아닥사스다는 78년 지나서 나오는 사람이야. 78년 지나서. 근데 그 말하자면 그리고 또 이 4장 7절부터 얘기를 읽어보면은 아닥사스다 때에 방백 르훔과 심새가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아닥사스다 왕에게 아뢰나이다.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뭘 건축하고? 성읍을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고니 지금 뭐 건축한다고 했어요? 지금 처음에 와서 성전 건축한다고 했어요. 성전. 그죠? 에스라는 지금 에스라서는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지금 와서 성전 건축하는데 갑자기 성벽을 성읍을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고 완공되면 저 무리가 조공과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는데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왕의 영지가 없어. 말이 안 맞아. 그죠? 그래서 이 7절부터 23절까지는 삽입인데 이 삽입을 빼고 읽어야 돼요. 그래야 내용이 이어져요. 그래야 내용이 맞아. 이 7절부터 23절까지 내용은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 하면은 정확하게 딱 들어가야 되는 데는 없지만 아마 느헤미야 3장쯤 뒤에다 갖다 붙이면 맞아요. 이것을 같이 읽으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내용 자체가 딱 끊어져 버려서 이 부분이 해석이 안 돼요. 이걸 같이 읽어버리면. 그래서 이 부분을 박스 딱 쳐놨어요. 이거를 제가 발견한 건 아니고 그 파노라마 성경이라고 하는 성경이 있어요. 그 강덕섭 목사님이 가르치는 건데 그 목사님 강의를 들어보니까 거기서 이거 말씀하시더라고. 저도 몰랐어요. 아주 신기한 그런 발견이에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빼고 읽어야 된다. 왜냐하면 이건 성벽 건축에 대한 내용이고 에스라 느헤미야, 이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의 왕이에요. BC 465년 424년 사이. 그러니까 지금 534년 이야기하는데 465년 이야기하니까 80년의 간격을 둔 80년 후에 일어날 이야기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라고. 왜 그랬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편집사고 아닐까? <laughs> 자. 그리고 성전 건축이 재개돼요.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룹바벨과 예수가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빼고 읽으면요, 에스라 1장부터 6장까지가 쫙 이해가 돼요. 이걸 넣고 읽으면 이해가 안 돼요. 이 박스 친 부분을 빼고 읽으시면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 박스 친 부분을 빼고 그 다음에 인구, 사람 숫자만 요것만 간략하게 해주면은 읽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쉽게 읽어져요. 근데 이것 때문에 안 읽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인구, 사람 숫자가 엄청 나오니까 헷갈려가지고 안 읽기도 싫고 헷갈리고 그래서 우리 머리가 쉬고 싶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안 읽어지고, 또 하나는 읽다가 보면 이게 뭔 얘기래 해가지고 논리적으로 연결이 안 되니까 안 읽어지고, 이거 빼고 읽으면 읽어요. 그 다음에 7장부터는 2차 귀환 이야기, 2차 귀환 에스라가 귀환하는데 BC 458년이에요. 그러니까 1차 귀환이 537년, 2차 귀환이 458년, 그러면 얼마나 많으냐? 78년 후에. 도대체 70년 만에 돌아왔는데 그 후로부터 또 70년이 지나요. 말하자면 사로잡혀간 지 140년 지났을 때 에스라가 나와요. 바사왕 아닥사스다 때에 왕에 있을 때 에스라라는 자가 있었는데 이 에스라는 아론의 16대 손이라. 1차 귀환은 약 78년 아닥사스다 왕 때. 3차 귀환이 느헤미야예요. 그러니까 에스라 느헤미야는 함께 읽어야 돼요. 에스라 느헤미야까지 한 책으로 봐서 1차, 2차, 3차 귀환 이렇게 보는 게 좋아요. 오히려 에스라 1서, 에스라 2서 그랬으면 이 7장부터를 딱 나눠놨으면 더 이해하기는 좋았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왜 1차 귀환과 2차 귀환이 그렇게 사이가 많이 떨어지는데 한 책에다 넣어놨는지 잘 모르겠어요. 요거는 아까 복습을 했어요. 복습 미리 해가지고 넘어가겠어요.
고레스 칙령이 나와서 스룹바벨과 예수아, 예수아는 다른 말로 여호수아라고도 해요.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라는 이름을 왜 알아야 하면은 스가랴서에 가보면 여호수아라고 나와요. 여호수아. 여호수아의 대관식. 그 여호수아가 뭐 우리 이름 같으면 다 똑같은 줄 알아요. 여호수아가 그 모세의 그 여호수아 <laughs> 아니고 스룹바벨 시대의 여호수아예요. 우리 아들이 옛날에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었는데 나중에 예수님 잘 믿고 나쁜 왕이었는데 사울이 바울 돼가지고 <laughs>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됐다고 그렇게 <laughs> 신구약을 통달해가지고 얘기하는 걸 <laughs> 들었는데 이름이 똑같다고 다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이 여호수아는 스룹바벨과 함께 왔던 사람이에요. 약 5만 명이 돌아왔고요. 성전 재건을 합니다. 그리고 4장 6절에서 23절은 성전 건축의 사건인데 삽입된 거예요. 그래서 4장 6절에서 23절은 빼고 있는 것이 제일 좋아요. 빼고. 그리고 이것은 성벽 재건에 성벽을 건축하는 것, 성전이 아니고 성벽을 건축하고 도시를 건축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전 재개하고 성전을 완공하죠. 그리고 4장 7절에 아닥사스다와 느헤미야의 아닥사스다 같은 왕이에요. 페르시아의 주요 왕들이 고레스가 있어요. 고레스, 키루스인데 이 고레스는 캄비세스 1세의 아들이에요. 고레스의 아버지가 캄비세스 1세인데 고레스의 엄마가 또 유명한 사람이에요. 만다네 공주라고 메대 왕 아스티아게스 왕의 딸이에요. 굉장히 좀 야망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쨌든 고레스 왕의 외할아버지가 고레스를 막 죽이려고 여러 번 했는데 안 죽고 살아나서 그 페르시아를 건설하죠. 그리고 유대인의 귀환령을 내리죠. 이 고레스가 왕이 되었을 때 황제가 되죠. 고레스 황제, 제국이니까 황제가 왕이 되었을 때 다른 여러 나라들이 다 와서 고레스 왕에게 절을 하고 이제 공물을 바치고 그러는데 와서 아는 체도 하지 않는 그런 부족인가 족속인가 나라인가 하는 데가 하나 있어요. 마사게타이 부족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는 와서 절도 안 하고 공물도 안 보내고 사신도 안 보내고 고레스가 그 제국을 다 통일했는데도 아주 고레스를 무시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는 가만 놔둬야 돼. 가만 놔둬야 되는데 고레스가 자존심 상해서 저것들이 내가 황제가 됐는데도 나한테 와가지고 절도 안 하고 공물도 안 바친다 그래서 마사게타이를 정복하려고 갔어요. 근데 이 마사게타이라는 족속이 대단히 야만적이고 전쟁을 말을 그렇게 잘 타는 족속이에요. 그래서 마사게타이 족속을 정복하러 갔는데 가다 보면 유브라데 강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거기 강을 지나가다가 이 고레스가 몰고 가던 말이 흰 말이 두 마리인데 한 마리가 물에 빠져 죽어. 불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전쟁을 했는데 마사게타이 족속을 다스리던 왕이 누구냐면 여자예요, 여자. 토미리스라고 하는. 남편이 죽고 여왕이 대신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쟁을 치르는데 그 전쟁에서 고레스 왕이 죽어버립니다. 마사게타이 정복하라고 그 여자 왕한테 죽어요. 여자 왕이 그 다스리는 그 족속에게 죽어요. 허망하게 젊은 나이에. 그리고 나서 캄비세스 2세가 왕이 돼요. 고레스 아들인데 이 캄비세스 2세가 이집트를 정복하라고 아주 악독한 왕이에요. 아버지하고는 전혀 달라. 그리고 자기 동생도 죽여요. 자기 여동생도 죽이고 마음에 안 드는 말 잘못했다가 이 캄비세스 2세를 아닥사스다 왕이라고 하느냐 하는 의견도 있어요. 이렇게 주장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캄비세스 2세가 이집트 정복을 갔다 오다가 파상풍에 걸려서 죽어요. 그리고 나서 슈메르디스가 왕이 되는데 이 슈메르디스가 캄비세스 2세의 동생이에요. 캄비세스가 죽였어. 캄비세스가 죽였는데 나중에 슈메르디스가 왕이 가짜 슈메르디스. 본명이 바르제인데 가우마트라고 하는 이 조로아스터교 승려가 슈메르디스, 그때는 얼굴을 잘 모르잖아요. 슈메르디스가 아주 굉장히 똑같이 생긴 사람, 비슷하게 생긴 사람 세워가지고 왕을 세우고 뒤에서 자기가 조정을 하는 거야. 백성들은 몰라. 멀리서 보니까 왕을 가까이 볼 일이 없으니까. 근데 이 사실을 그때 귀족 청년 7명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어떤 분들은 그 귀족 청년 7명을 그 왕의 친구, 왕의 벗이라고 말하기도 하는 귀족 청년 7명 중에서 한 청년의 여동생이 이 슈메르디스의 부인이야. 그래가지고 왕이 침실에 있을 때 왼쪽 귀를 봐라. 원래 슈메르디스는 어렸을 때 그 싸움을 하다가 왼쪽 귀가 잘려서 없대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귀가 있는 거야.
그리고 가짜다 해가지고 반란을 일으켜서 7명의 그 귀족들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슈메리스를 쫓아내고 가우마다를 처형해요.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왕이 되느냐? 이 7명이 함께 나라를 정치하는 공동 정치를 하느냐, 아니면은 7명이 누가 한 명이 왕이 되느냐 해가지고 하다 그럼 우리 중에 한 명이 왕이 되고 나머지가 그를 돕자. 어떻게 하면 왕을 뽑냐 하면은 아침에 자기 말들을 다 데려다 놔. 그리고 그중에서 해가 뜰 때 제일 먼저 우는 말의 주인이 왕이 되기로 하자 하는 그런 약속을 해요. 황당하죠? <laughs> 말이 왕을 정하는 거예요, 말이. 근데 그 중에서 다리오라고 하는 그런 청년의 말이 맨 먼저 울어요. 근데 그 다리오가 왕이 돼요. 이 다리오가 다리우스 히스타페스라고 해서 이 페르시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에요. 다리우스 히스타페스. 다리우스 1세인데, 근데 이게 이 사람이 제국을 완전히 정리를 하고 고속도로를 만들어요. 말 하나가 달릴 수 있을 만큼 길을 파가지고 거기를 대리석으로 깔아서 말이 달리면은 초고속으로 달려요. 초고속으로. 보통 말이 달리면은 막 돌도 있고 뭐 산도 달리고 그러니까 빨리 못 달리는데, 말이 달리는 마차의 길이 그 넓이만큼 땅을 파. 거기를 대리석으로 깔아. 마차가 딱 그게 올라서면 기차가 달리는 것처럼 달려요. 말이 그냥 거침없이 달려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넓은 페르시아 지역에 왕이 명령을 내리면 일주일 안에 어디든 다 도착을 해요. 우편 제도를 만들고. 근데 이 왕이 전쟁을 잘 못해. 마라톤 전투에서 패배하고 전투에서 패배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왕의 아들이 아하수에로예요. 아하수에로. 크세르크세스 1세, 에스더의 남편이에요. 그 다음에 왕이 아닥사스다, 아르타 크세르크세스, 에스라 느헤미야 때 나오는 이 왕. 이게 페르시아의 왕들의, 그리고 나 또 쭉 있고 나중에 이제 멸망하는까지 나오지만 성경에 관련된 사람은 이런 정도로 아시면 되겠어요. 2차 귀환 할 때 에스라가 신앙 개혁을 하죠. 1차 귀환한 후에 78년 만에 귀환을 합니다. 그래서 7장 에스라가 귀환을 하고 8장에서 2차 귀환자 명단이 나오는데 소수예요. 1차 귀환자처럼 5만 명씩 돌아온 게 아니고 얼마 안 돌아와요. 그리고 9장에서 10장에 보면은 에스라가 신앙 개혁을 하는데, 자, 에스라가 특별히 이 이스라엘 유다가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을 해서 바벨론 포로 잡혀온 것을 굉장히 가슴 아프게 생각을 하죠. 가슴 아프게 생각을 하고 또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해서 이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을 해요. 결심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려면 율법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성경을 수집을 해요. 모세 오경을 수집을 하고 또 선지서들, 또 잠언, 전서 이런 거 수집하고 시편도 다 정리하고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오래 대대적인 작업을 해서 성경을 딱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고 결심해요. 이렇게 출발된 종교가 유대교예요. 이방 여인을 맞이한 자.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그래서 이 유대교는 포로 이전에 히브리 종교와 달라요. 포로 이전에 히브리 종교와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이걸 제가 히브리 종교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유대교 이전의 종교, 포로 이전의 종교예요. 모세가 창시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모세가 주창하는, 모세부터 시작한 거예요. 사실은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을 믿었지만 이 여호와를 믿는 신앙이 민중 신앙으로 딱 자리 잡은 것은 모세부터겠죠. 모세가 모세 오경을 기록하고 율법을 주고 이스라엘 백성아 이걸 지켜라, 하나님을 잘 섬기라 하면서부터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가 시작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대대적으로 민중적으로 성전 중심이에요. 성전 중심. 그리고 모세 오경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했어요. 뭐 했든지 못했든지 이게 원칙이에요. 그리고 제사 중심이에요. 그리고 생활 중심이에요. 생활 중심. 특별히 율법을 그렇게 강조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결례, 정결례가 중요해요. 히브리 민족들에게 있어서 보편적이에요. 누구든지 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누구든지 다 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크게 편을 가리지 않아요. 고아와 가난한 자와 과부들을 더 잘 살피라고 해요. 유대교는 에스라가 창시했어요. 에스라가 회당 중심이에요. 회당 중심일 수밖에 없는 것이 성전이 파괴됐어요. 성전이 파괴됐으니까 회당 중심일 수밖에 없고 뭘 드릴 수가 없어요? 제사를 드릴 수가 없죠. 제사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육 중심이에요. 학가다 교육, 하브루타 교육 이런 것을 막 시킨 거예요. 율법 교육을 철저히 시켰어요. 막 외우게 시키고 율법 중심이에요. 613 율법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율법을 열심히 지켜야 된다고 막 강조하고 율법을 막 이걸 해야 우리가 산다라고 했어요. 이 에스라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죠. 이렇게 해야 이게 철저한 반성 속에 나온 거예요. 자기 반성. 우리가 왜 이 유대교가 유대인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는가 하는 것을 철저하게 반성했다 보니까 율법을 안 지켜서 그런다. 율법을 지키자. 철저히 지키자. 그래서 가르치기 시작하고 교육하기 시작하고 그걸 열심히 한 거예요. 그 전에는 열심히 안 했어요. 그래서 사사기도 보면은 그들이 자녀들에게 교육을 시키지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녀들에게 열심히 교육시키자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엘리트 중심이에요. 문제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있어요. 그리고 일반 민중들은 별로 취급을 안 해요. 사람들을 이제 나눠요. 패를 나눠요. 죄인들, 세리들, 창녀들, 이것들은 죄인들이야. 또 우리는 달라. 엘리트 중심으로 엘리트주의로 나가요. 분파주의가 형성돼요. 이게 유대교예요. 사도 바울은 이 유대교와 평생 싸웁니다. 그죠? 이것도 구분. 유대교는 에스라가 창시했고 회당 중심이고 교육 중심이고 율법 중심이고 엘리트 중심 분파주의. 기독교는 어떠냐? 기독교는 누가 창시했어요? 바울이 창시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활동하셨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활동한 걸로 끝나버렸다면 기독교는 이 땅에서 없겠죠. 바울이 기독교를 정리하고 바울이 기독교를 알리고 전도하고 또 교리를 정리하고 그래서 기독교가 창시된 거라고 볼 수 있죠. 기독교는 우리는 교회 중심이에요. 교회 중심. 이것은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성전. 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이에요. 회당도 아니에요. 우리는 교회 중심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믿음 중심이에요. 율법 중심이 아니에요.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는 오직 믿음. 믿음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율법 아니에요. 우리는 예배 중심이에요. 그리고 우리도 생활 중심이에요. 히브리 종교와 같이. 보편성이 엘리트주의가 아니에요. 우리는 연합주의예요. 사랑. 요것하고 유대교가 싸운 거예요, 사실은. 사도 바울이 일평생 유대교의 율법주의와 싸웠어요. 율법주의는 아니다. 이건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한다. 근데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면 안 되죠. 유대인의 교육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